자, 친구들 잘 들어봐. 창호를 기존 창호를 바꾸지 않을 거야. 그리고 근데 단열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싶어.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, 자, 진공 단열재를 사서 먼저 이렇게 붙여놔. 저 보이지? 여기 진공 단열재 잘 보여? 진공 단열재라고? 잘 보면 진공 단열재라고 써있어. 진공 단열재. 진공 단열재를 붙여 먼저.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또 한 번 더 폼을 살짝 뿌려. 그리고 목상을 잡고, 목상 잡을 때 절대 타카를 여기다 박으면 안 돼. 그거에는 진공 단열재가 아니라 쓰레기가 되는 거야. 그러고 나서 여기를 폼을 쫙 뿌린 다음에 여기다 2P를 쳐서 마감을 할 거야. 그러면 상대적으로 프레임은 다 가려지지만 어쨌든 이 콘에 생기는 열교는 완전히 싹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지. 또 진공 단열재와 단점인 연결 부분에 대한 열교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경질로 해서 싹 잡을 수가 있어. 어때? 그리고 단내림을 시전을 했어. 시스템 에어컨을 일단 달았고, 그리고 커튼 박스에 간접등까지 일단 달아줬고, 보이다시피 여기 천장이 너무 노후돼가지고 천장을 다 뜯어버렸어. 그리고 보이지? 시스템 에어컨 배관. 그리고 여기다 다 단열을 할 거야. 다 단열할 건데 여기 코너 봐. 여기 콘크리트, 콘크리트, 여기 복도야. 그럼 열이 전도가 되겠지? 냉기가 전도가 되면서 여기가 뭐가 생겨? 지금 결로가 생기잖아. 그래서 한 이 정도 더 우리가 목상 이렇게 잡을 거야. 오늘은 너무 늦어서 작업을 안 했어. 자, 우리 친구들 또 다음에 만나.